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가성비 좋은 용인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단독주택이고 또 오십 평이 넘는 실내에 방이 큰 방이 네 개를 가지고 있는 흔치 않은 구조예요. 방 네 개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근데 방도 다 큼직큼직하고 실내도 이렇게 큰데 오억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성비도 아주 훌륭한 집입니다. 이 동네는 지금 남사 신도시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착공이 시작하면서 좀, 어, 주변 호재가 많아서 빠르게 개발이 되고 있는 동네고요. 용인대학교와 용인터미널이 차로 한 오 분 정도가 안 걸리는 위치예요. 사실 바로 인근에 있고 상권이나 그리고 시장 그리고 역북 쪽으로 가시면 대형 쇼핑몰이나 극장 등 해서 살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. 수원으로 가는 길도 개통이 되어 있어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 남쪽으로 동탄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 은하삼 씨씨가 또 인근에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지상형 주차장을 가지고 있는 집인데 장점은 앞라인에 있어서 전망이 확 트였고요. 지금 이 집은 인테리어가 외부나 내부가 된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이 집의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이고요. 실내로 들어왔는데 들어가시면 왼편에 신발장이 쭉 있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현관 자체가 크지 않은 것 같지만 신발장 수납이 꽤 많습니다. 거울도 양문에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한 번씩 확인하기가 좋겠죠. 한쪽이 있는 것보다는 저게 낫더라고요. 그리고 들어오셨을 때 바로 우측에 게스트 화장실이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위치를 저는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라서 주방과 나머지 거실에서도 좀 떨어져 있고 거실에서 보이는 전망이 엄청 좋아요. 거실 맞은편으로 왼편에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주방이 보이는데요. 주방 안쪽으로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. 기역자 주방으로 해서 이것도 싱크대 다 고급스럽게 바뀐 거거든요.
미색이라서 전체 분위기랑 잘 어울리고 냉장고 자리도 안쪽에 넉넉하게 있습니다. 위 옆으로 해서 수납장도 추가로 이렇게 있는 걸로 선택을 하셨고요. 안쪽에 다용도실도 엄청 막 크진 않지만 그리고 작지는 않아요. 여기 세탁기 놓고 세탁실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위층에도 또 있거든요. 여기를 그냥 팬트리로만 사용을 하시고 방 쪽에 있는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층으로 오시면 작은 전실을 양쪽으로 방이 하나씩 있고요. 여기 방이 시스템 에어컨도 방마다 지금 다 새로 설치가 된 상태고요. 이 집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지금 화장실이 있어요. 크지는 않지만 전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, 이 집이 그냥 방을 다 최대한으로 크게 만들었더라고요. 식구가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거주를 하는 분도 식구가 좀 많은 분들이 주로 계시거든요. 방이 진짜 일 층에 거실만 해요. 그래서 성인 자녀나 아니면 뭐 두 세대 거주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, 요 방은 안쪽에 드레스룸하고, 어, 공간이 좀 더 큰 편이에요. 욕실도 샤워부스하고, 어, 갖추고 있고, 음, 인테리어 분위기는 그냥 요 정도 선에서 각각 다 비슷했던 것 같아요. 무난합니다. 근데 이제 계단이 이게 원목이라서 사실 옛날에는 비쌌겠지만 좀 올드하다고 생각 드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교체를 하시면 되니깐요. 어, 그리고 요 방이 제일 좋더라고요. 저는 층고 높은 방을 선호를 하다 보니까. 그리고 붙박이장도 넓게 짜여져 있고요. 그 라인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들 요 방을 선호하지 않을까 싶네요. 방 바로 앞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. 원하시면은 샤워 부스도 제작이 가능합니다. 샤워 부스라기보다 이렇게 파티션 같은 게 필요하겠죠. 물튀임을 방지를 하려면. 여기는 보조 주방 겸 이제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. 이것도 추가로 제작을 했다고 하네요. 삼 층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이 공간을 여기 좀 세탁실을 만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작은 발코니를 가지고 있는 또 방이고요. 이 방도 지금 집에서는 제일 작은 방이지만 실제로 보시면 작지는 않거든요. 아무래도 층고가 높기 때문에 분위기는 삼 층에 있는 방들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오늘 보신 집에 대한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